오늘은 은행알을 볶아갖고 까봅시다. 이렇게 해서 망치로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알맹이만 이렇게 골라 먹읍시다. 알맹이만 골라가지고 은행알은 냉동실에 넣어놓고 보관을 해서 심심할 때 이렇게 볶아서 까서 먹으면 간식으로 좋겠죠. 고소합니다. 중금속이 많기 때문에 길에 있는 거는 아무거나 주스면 안 돼요. 청정지역에 있는 거 주워가지고 집에서 심심할 때 한가로울 때 이렇게 까서 사이좋게 남편 하나 먹고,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네. 다시 나도 하나 먹고 <laughs> 고소합니다. 여러분도 드세요.